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에서는요, 그동안 제가 매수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12월 초경에 그 2차전지 관련된 호재 뉴스로 인해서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종목 파헤치기 주가 흐름을 말씀을 드리면서 2차전지에 대한 제 관심주를 다른 종목을 제가 제시를 해드렸었어요. 자, 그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 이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마 무슨 종목이었는지. 그리고 지금 오늘 가격 확인을 해보시면, 아, 여승재 전문가가 관심주라고 할 때 매수를 할 것, 그런 아쉬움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내년 제가 지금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리뷰를 해드리지만 내년에 또 좋은 종목 그리고 좋은 가격에 있는 종목을 소개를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좋은 종목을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 주셔야겠죠? 좋아요, 구독을 눌러 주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꼼꼼히 잘 기억을 해서 관심 갖고 보시면 또 내년 좋은 투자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실전 매매 공략 아카데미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아카데미 참여 방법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종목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초라고 말씀을 드렸죠. 에코프로 이때였어요. 이때. 자, 12월 9일 상승으로 인해서 21선의 횡보, 가격 기울기가 바뀔 수 있다라는 부분도 얼핏 보이는 시세였고요. 횡보의 가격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횡보의 가격 구간이다. 그리고 주가는 횡보 이후에 어떻게 된다? 상승이나 하락으로 방향성을 나타낸다. 여기에서 에코프로는 어느 쪽으로? 상승 쪽으로. 제가 종목을 매수의 관점으로 설명을 드린다는 뜻은 상승으로의 방향 가능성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하락으로의 방향 전환될 종목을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당장에 상승한 거 아니었어요. 제가 항상 드리는 종목들은 매수할 수 있는 시간과 가격이 제공이 되더라. 어디 이상한 무료 카톡방, 무료 추천주 하루에도 3종목, 5종목, 10종목 뿌려대는 체결도 안 되는 가격을 주면서 체결된 것처럼 그런 양아치 같은 짓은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횡보의 가격 구간이니까 21,000원 가격은 저항이잖아요. 일단 저항. 저항받고 조정받으면 어떤 관점? 매수의 관점이다. 2만원 가격 부분에서는 매수할 수가 있었다. 그리고 12월 마지막 거래일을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마감을 시켜놨습니다. 자, 오늘의 최고가 22,750원, 마감 고가는 22,750원인데요. 이 가격은 하반기 6월달 이후로 하반기인데 하반기 말미에 방향전환을 보인 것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겠다. 비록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2018년도서부터 2019년도 가격 조정을 받았지만 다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어요. 돌고 돈다. 그리고 제가 아카데미에서는 또 내년 한 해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섹터로 설명을 드리고 공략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데요. 잘 배워야 돼요. 잘 배워서 실전 매매에 잘 응용을 해서 써먹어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 좀 많은 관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아카데미 참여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겠는데요. 자, 앞으로의 주가 흐름, 21선 조정 추세에서 추세 변화는 저항들이 남아 있습니다. 저항들이 남아 있기 때문에 또 한 번에 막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단기적인 눌림목도 주고 또 적당한 조정 받고 또 손도 바뀌고 수급도 개선되고 그래야 추세적인 우상승이 가능한 것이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내년에 차근차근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2차전지 내년 이후 2020년 이후 2021년, 2022년 어떻게 될지 참 주목이 되는 바입니다.
관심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거나 관심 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네? 아무거나 종목 주가의 차별 나타납니다. 저는 아카데미 회원님들한테 엄선해서 제시해드린 종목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예요. 에코프로. 그 중에 한 종목이 되겠고요. 자, 더 자세한 종목들 알고 싶으시다면 아카데미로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년 2020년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